사사기 이십일 장입니다. 오늘로써 사사기를 마치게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제 베냐민과 전쟁하고 보니까 베냐민의 그런 성읍들이 거의 전멸을 당한 거예요. 그 지파가 없어지게 생긴 것입니다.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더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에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clears throat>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이제 회중이 베냐민 지파에 평화를 공포한 거예요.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그러니까 이제 베냐민 지파들은 모든 여인들이 다 멸절을 당했고, 어, 남아있는 남자들에게는 아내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남은 자손들은 베냐민 지파에게 자기의 딸을 아내로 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로 맹세하여 누구든지 베냐민 지파에게 자기의 딸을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렇게 맹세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에서는 <clears throat> 어, 꾀를 내죠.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그러니까 여호와에 대한 그 맹세로 저주를 받으리라. 그것 때문에 스스로 자기 의지대로 딸을 줄 수는 없었지만 베냐민 사람들에게 숨어 있다가 실로에 그러니까 명절에 춤추러 오는 여자들이 오거든 한 사람씩 붙들어서 아내로 데리고 가라는 것입니다. 어, 한국으로 말하면 이제 보쌈과 같은 것이죠. 그런데 에, 이제 그 부모들이 자기의 딸을 누가 납치해 가듯이 아내로 삼, 삼고자 데려갔으니까 그들의 형제 부모들이 와서 시비를 걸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누가 시비한다면 어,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아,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또 너희가 그들에게 자의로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러니까 이제 참 어, 당시에 사사시대의 이 베냐민 지파의 완악함, 어리석음, 그런 미련함, 부패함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한 지파가 전멸을 당하게 되었고 이스라엘이 다시 형제들의 사랑을 회복하고 그들에게 평화를 공포하고 그들에게 아내를 이렇게 얻게 하여 주는 그런 사랑을 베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사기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가 판단자예요. 옳고 그름의 판단자. 왕이 없으므로. 어떤 제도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법도 없고 자기의 소견에 자기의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왕이 있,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왕이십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한다는 것은 안 되는 것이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왕이신 왕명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거역한 자는 반란자요 마귀의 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육체로 살아갈 때 자기를 항상 부인하고 그리스도로 충만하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육체가 이 진흙으로 만들어진 육체가 있고 육체로 사는 어, 세상에서는 항상 자기를 고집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는 항상 자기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고 나면은 잡초가 이게 어디에서 날아오든지 풀씨가 떨어져서 잡초가 나듯이 이 육체의 존재는 육체의 자기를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항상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이렇게 시인하고 그리스도의 성령을 따라서 성령으로 사는 존재로서 영으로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인식하고 주 앞하여 한 영으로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의 영을 따라서 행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교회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자기가 왕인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의 고집, 자기의 감정대로 행하는 사람. 자기 기분 나쁘면 뭐 형제간도 뭐 목회자도 교회도 소용없어요. 자기가 왕이니까요. 그러나 내가 기분이 나쁘고 내가 마음이 그래도 주님의 뜻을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에 내가 죽기까지 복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괴로워도 여기서 내가 죽는 것이 주의 뜻이라면 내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말을 하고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우리 주님이 왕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이 나라도 전 세계도 주의 뜻에 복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거역하는 자들은 다 마귀의 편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온전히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었으므로 온전히 회개하고 왕명을 따라서 주의 계명을 따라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다른 사람의 허물을 짊어지고 죽기까지 이렇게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